안녕하세요. 2026학년도 유아 전남 합격생입니다. 저도 제가 공부할 때 선배 선생님들의 합격 수기를 읽으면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서 저도 제 공부 방법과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발표 순서로는 저의 자기소개, 시험 이력, 그리고 도움되었던 스터디, 그리고 시험 당일, 그리고 저의 마인드 컨트롤 방법과 저는 최종 불합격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최종 불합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2차 시험 준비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를 소개한다면 저는 올인, ENFP, 도파민 중독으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공부 기간 동안 일병행 없이 전부 올인으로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MBTI는 ENFP인데 <laughs> 혼자보다 함께 공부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작년에는 그 동건 선생님이 고시반을 운영하셔서 저는 8명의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질문도 함께 나누고 정서적 지지를 받으면서 함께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험생이지만 정말 노는 걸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서 하루 계획한 것을 다 한다면 저는 정말 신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놀진 않았지만 정말 놀 때는 그런 스트레스나 이런 거 없이 정말 즐겁게 놀아서 조금 다른 수험생보다 조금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부담감을 덜 갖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도파민 중독인데요. <laughs> 그래서 공부하는 것도 즐거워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데 너무 지루하게 앉아 있거나 이러면 제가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의 방법으로 두 음자를 따서 공부도 하고 잘 안 외워지는 것은 또 노래로 외우는 것으로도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저의 시험 이력으로는 저는 4번의 시험을 쳤고 사수에 지금 이번에 유아임용을 합격하였는데요. 1차 도전에는 경남을 응시하였고 컷 마이너스 2점으로 1차 시험에 떨어졌었고 2차 시험에서도 경남을 응시했었고 컷 마이너스 2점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역을 선택할 때 좀 고민을 한 결과 조금 많은 생각을 하고 다시 이번에는 지역을 한번 옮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3차 도전에는 전남 응시에서 감사하게도 1차에 컷 플러스 2.33으로 합격을 했었는데 작년이지요. 2차 컷 0.07로 제가 최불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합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합격창을 열었는데 내가 떨어졌네? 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보통 0.33으로 1차에서 아쉽게도 떨어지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저는 첫 번째 이제 자리도 이제 2차는 1, 2차 합산이니까 100 몇 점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 자리도 100 앞에 자리도 같고 소수점 첫째 자리도 같은데 두 번째 자리가 다른 게 그게 저의 점수인 거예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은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할까 말까 이런 고민도 하다가 그래 다시 한 번 더 해보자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마지막 진짜 도전이다라고 생각하고 저 이번에도 전남을 응시하고 이번에는 컷 플러스 2점, 그리고 저는 뒤집기를 성공하여서 중위권으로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도움되었던 스터디인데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뒤에 자세하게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음자 스터디인데요. 저는 밴드를 활용해서 여러 선생님들과 영역을 나누어서 자신의 두음자를 공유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단계나 영역에 모든 두음자를 거의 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모든 두음자를 다 딸 수 없으니 여러 선생님과 함께 아이디어를 공유해서 이렇게 두음자 스터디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두 번째로는 암기 시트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중요한 키워드나 잘 외워지지 않는 단어를 위주로 밑줄을 긋고 암기 시트를 덮고 이렇게 회독을 하거나 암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전법령을 노래로 암기하는 것인데요. 아동복지법 시행령이나 학교안전 실시교육 등 외우기 이런 법령들은 정말 길고 또 조사 하나 또 이렇게 틀리면 안 되니까 이런 외우기 힘든 긴 법령들은 멜로디를 붙여서 외웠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단명프 활용인데요. 제가 지은 명칭인데 단계 명칭 외우기 프로젝트로 줄여서 저는 단명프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이거는 영역별로 단계만 적은 표인데 이것을 활용해서 암기하고 반복 인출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했던 스터디를 사진으로 보여드린다면 두음자 스터디를 활용한 것인데요. 저는 이렇게 밴드의 그 카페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스터디원을 구했었고, 하루에 제가 좀 몇 년 전에 했어서 이제 보니까 총론 3개, 각론 3개 이렇게 각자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밴드에 댓글을 다는 형식으로 진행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예시인데요. 이 선생님은 이렇게 종이에 적어서 이렇게 댓글을 올려주셨고, 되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아이디어가 모이니까 재미있는 두음자 방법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생님은 뭐 자기 조절 중 뭐 반반이 합리적이겠어 이렇게 해서 그림도 그려주신 선생님도 계시고, 로엔펠드 아동미술 발달 단계는 난 전도를 잘하는 여의사야, 약간 이렇게 생각하거나 그림을 그리면서도 단계를 외웠던 것 같습니다. 되게 재미있는 단계, 두음자가 되게 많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여기는 고든의 예비 오디션 발달 단계인데 문화가 모여있는 동네, 자기들은 조화롭다고 생각함, 뭐 이렇게와 같이 되게 많은 선생님들의 아이디어를 얻으니까 저도 많은 이제 두음자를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암기 시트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로는 교재에 동건 선생님이 강의를 하시면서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에는 밑줄을 긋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형광펜은 아니고 뭐 저는 노란 색깔 형광펜을 사용했는데 이렇게 평소와 같이 형광펜을 긋고, 두 번째로는 잘 외워지지 않는 거는 연필로 저는 괄호를 쳤던 것 같습니다. 정의를 외울 때 잘 외워지지 않는 꼭 단어나 뭐 그런 것이 있으면 저는 동그라미나 괄호를 쳤고, 외워졌다면 지우개로 지워서 이렇게 외웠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형광펜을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저는 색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렇게 형광펜을 그었고, 이 암기 시트를 가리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암기 시트를 빼면 이렇게 글자가 보여서 저는 처음부터 칠해두면 회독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하반기 정도 했던 것 같고, 제일 중요한 키워드 순서로 키워드를 먼저 이렇게 색칠을 하고 잘 외워지지 않는 키워드 순서로 색칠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펜이 빨간색도 있고, 그리고 지워지는 그 화학적인 이런 성질로 이렇게 지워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외웠다면 지우고 약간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칠해두면 암기 시트를 빼면 잘 보이긴 한데 평소와 같이 그렇게 잘 보이진 않았어서 저는 암기를 해서 이 글자를 다시 보지 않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많은 이렇게 어떻게 칠하다 보니까 또 많이 이렇게 색칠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암전 법령을 노래로 암기하는 것인데요. 많은 선생님들이 뭐 이렇게 노래로 하시던데 저는 이 긴 거를 제가 그 동요를 붙여서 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해 보니까 이 선생님도 유아임용 합격하셨는데 그 선생님은 그 선생님께서 노래를 다 붙여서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요, 블로그에. 그래서 저는 검색을 해서 이렇게 했었던 것 같고, 제가 네. 그래서 생활 안전교육은 학교종, 뭐 폭력 예방 및 신병 교육은 둥글게 둥글게 뭐 약간 이런 노래를 이렇게 붙여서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연습을 할 때는 뭐 불러드릴까 했는데 <laughs> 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단계 명칭 외우기 프로젝트 단명프인데요. 첫 번째로는 단명프 자료를 만드는 거예요. 저는 공부가 집중이 되지 않았을 때, 아니면 진도가 끝났을 때 한글 파일을 열어서 타이핑을 쳤고요. 두 번째로는 한 번에 모든 단계를 외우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한 페이지씩 외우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외우고 적어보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웬만큼 외워졌다고 생각이 들면 시간을 재고 풀었던 것 같아요. 각 과목당 시간을 정해서 뭐 놀이는 5분, 뭐 아니면 사회는 뭐 또 단계가 많으니까 뭐 10분이라는 시간을 정해서 10분 동안 모든 단계를 다 빠르게 인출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반복 인출하기인데요. 솔직히 요즘 시험에서 많은 서술형이 나오지만 그래도 그 중에 가장 기본은 단계 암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툭 치면 나올 정도로 무한 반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단명프 예시 자료인데요. 저는 이렇게 빈칸을 뚫은 이렇게 자료와 이렇게 답안지를 만든 자료를 두 가지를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료를 먼저 만들고 이 답만 지우면 이 자료가 완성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했던 것 같고, 이 단명프를 할 때는 정의 같은 거는 잘 생각하지 않고 일단 무조건 단계만 약간 이렇게 해서 코스텔릭 이게 자기 통제 능력 발달 단계는 묻다 동래 이렇게 하면서 단계만 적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 종이, 예, 그러고 또 저만의 두음자를 또 적어서 이렇게 이것만 들고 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암기가 된다면 이 단계를 보고 어떤 정의가 있었지, 어떤 의미가 있었지 이렇게 또 인출해 볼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이렇게 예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험 당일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었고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시험장에 가서 시험장에 간다면 정말 또 긴장되고 저 또한 긴장됐었는데 저는 호랑이에게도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공책에다가 제가 이렇게 좀 위로를 받을 수 있게 약간 지금까지 너무 수고했고 잘해왔고 시험제도 잘할 거다. 나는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이번엔 내가 합격할 거야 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생각은 하지만 또 너무 긴장이 되니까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쪽지에 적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헷갈리는 개념 체크인데요. 직전까지 외워지지 않았던 것, 그리고 기출에 유력한 것들로만 빠르게 보기 위해서 저는 또 시험 직전 한 달이나 아니면 2주 전 정도에 이렇게 제가 잘 외워지지 않는 것들을 포스트잇을 적었던 것 같아요. 이 포스트잇은 이 작은 포스트잇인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사이프의 문학적 반응이라면 이것을 보고 이제 답안지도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볼 수 있게 저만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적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모든 영역별로 이렇게 적었었고 이렇게 제가 잘 외워지지 않는 것을 시험 직전에 한 번 더 적어봄으로써 한 번 더 이해도 됐고 이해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수하는 유형을 인식하는 것인데요. 한 번 실수한 것은 또 반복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복되지 않도록 유의하도록 저는 제가 유의할 점을 이렇게 또 공책에 적어갔던 것 같아요. 저는 문제가 또 요즘은 많이 길어지고 또 긴장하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끊어서 이렇게 끊는 표시를 하고 동그라미를 친다던가 그리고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풀겠다. 그리고 헷갈리는 답은 위아래 지문을 보겠다. 약간이라도 고민을 했다면 별표를 치고 문제를 다시 풀고 다시 돌아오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것도 물론 저희가 머릿속으로 기억은 하고 있지만 또 잘 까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 직전에 내가 유의할 점은 이렇게야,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돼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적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의 최종 불합격 극복기인데요. 물론 많은 선생님들이 1차에서 떨어진다면 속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최종 불합격이라는 거는 되게 더 많은 속상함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합격할 거라는 기대감이 더 있는데 떨어지면 좀 되게 뭔가 최종 불합격을 하지 않은 사람 뭔가 느낄 수 없을 정도의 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슬픈 감정은 저는 정말 괜찮으실 때까지 실컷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의 감정을 쏟아내고 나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진정도 되고 이제 다시 공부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회복 방법으로는 재충전 시간을 갖는 거였는데요. 이렇게 저는 보통 1, 2월에 발표가 나니까 저는 올해 4월부터 다시 공부를 했는데 2월 동안은 아무 걱정 없이 나 열심히 했으니까 보상을 준다는 생각으로 여행도 가고 책도 읽고 OTT도 시청하면서 정말 저만의 오로지 재충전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운동하기인데요. 저의 새해 다짐으로는 수영을 배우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러면 수영을 배우자 이렇게 해서 수영장에 등록하고 수영을 또 즐겁게 하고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또 공부도 집중도 잘 되고 저의 즐거운 그런 수험 생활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침 잠이 너무 많아서 좀 고민이었는데 또 수영은 아침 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침 수영을 갔다 와서 뭐 이제 그러면 다 씻고 오니까 되게 상쾌한 마음으로 아침을 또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선택과 집중을 했는데요. 저는 계획한 것을 다 달성하면 확실한 보상을 주는 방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노는 것도 좋아하고 약간 이렇게 해서 저는 연애 프로그램 뭐 나는 솔로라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그거는 수요일에 꼭 본방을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고시원에서 10시 반만 되면 <laughs> 수요일 되면 맨날 가는 신데렐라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보기 위해서 약간 나 오늘 나는 솔로 볼 거니까 열심히 해야 돼. 아니면 오늘 더 열심히 할 거야. 약간 그러거나 아니면 이제 그 다음 주 이제 방송을 생각하면서 다음 주에 방송을 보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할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선택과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2차 시험 준비 타임라인인데요. 저는 무조건 결과 발표 전에 스터디를 꾸려서 먼저 준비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원 카페나 임용 카페에서 스터디원을 구하고 이 시기는 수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는 시기로 세네 명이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이전 기출을 돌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험 유형의 흐름을 익히거나 작년 기출을 포함하여서 저는 시험 1차 결과 발표 전에 1회독을 다 했고 이때 나만의 만능틀을 만들고 익히는 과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차 결과를 발표 후 저는 또 스터디를 구해서 했는데 저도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개인 공부 시간을 꼭 가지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불합했을 때는 제가 너무 불안하고 해서 매일매일 스터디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월화수목 금, 토 정도까지 이게 스터디를 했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스터디를 매일 한다고 실력이 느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주 2회 스터디를 했고 그 남은 시간 동안은 스터디를 하고 피드백 받은 것을 정리해보거나 부족한 수업 유형을 다시 해보는 것과 같이 개인 공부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 유형을 편식하지 않는 건데요. 1차 공부도 그렇고 2차 공부도 그렇고 모든 유형이나 공부를 편식하는 거는 되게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약간 그래서 작년에 뭐 올해는 동시가 나왔는데 아, 내년에는 동시가 나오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작년에 나왔다고 나오지 않는 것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방심은 금물이고 특정 유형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지 않고 다양한 수업 유형을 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2차 최종 합격 점수인데요. 작년에는 감사하게도 저희는 40점 만점에 저는 수업을 만점 받았었고 올해도 수업 실연을 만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수업 만점 비결로는 첫 번째는 밝은 미소인 것 같습니다. 평가위원들 또한 사람이시기에 무표정인 선생님이랑 미소를 짓는 선생님이랑은 비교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약간 뭐 잘 웃는다 약간 이런 소리를 들었지만 시험장 가면 정말 떨리고 긴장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웃는 얼굴이나 이렇게 잘 나오지 않을 수 있어서 저는 스터디할 때 이렇게 웃는 <laughs> 이렇게 표정을 하면서 광대가 아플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웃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광대가 내려오면 이제 아프지 않으면 아, 나 웃지 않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이렇게 <laughs> 억지 웃음이라도 긴장되니까 억지 웃음이라도 또 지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지루하지 않게라는 건데요. 평가위원들은 저를 포함하여 많은 선생님들을 평가하시기에 물론 정확하게 이렇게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시겠지만 저는 지루하지 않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루하심을 느끼시지 않도록, 지루함을 느낀다면 집중력 떨어지고 제가 뭐 말했던 조건이나 이런 것을 잘 체크를 하시지 못한다면 저는 점수를 받지 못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수업 중간중간에 지루하지 않도록 저만의 요소를 배치해서 최대한 즐겁고 재미있는 수업을 하는 교사다. 그리고 저희 지역에서는 이렇게 책상은 없었고 2차에서 앞에 매트가 있었어요. 근데 유아들은 매트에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선을 유아들은 없지만 유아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정말 즐겁게 이렇게, 물론 당황스러운 순간도 많았었는데 심사위원들을 보지 않고 나 약간 뭐 또 실수도 할 때도 있었지만 그냥 나 이렇게 잘하는, 나 실수해도 뭐 버벅거려도 나 다시 할 수 있어, 약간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즐겁게 최대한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만의 수업 요소인데요. 이 시험 또한 평가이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과 저만의 특별한 다른 선생님들이랑 비교되는 저만의 그런 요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특별한 요소나 무기를 가지고 각 수업 동안 각 수업의 포인트가 되는 그런 수업, 그런 요인들을 꼭 하나씩은 넣어서 만능틀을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조건 반복 언급인데요. 2차 시험은 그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평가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조건을 한 번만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생각날 때마다 중간 끼워 넣을 수 있을 때마다 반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2차 수업 실연의 꿀팁은 저는 도입, 전개, 마무리를 모든 노래를 넣었던 것 같아요. 도입에는 주의 집중 노래를 상황마다 다르게 했었는데 저는 누가 누가 바르게 앉았나 바르게 앉은 친구 찾아봅시다 이렇게 하면서 막 엄청 신나게 최대한 불렀던 것 같고, 이건 선생님마다 다른데 저는 너무 떨리니까 약간 이런 노래를 이렇게 만들어 두면 제가 그나마 이 노래를 할 때는 다른 생각을 좀 이렇게 다음 요소가 뭐지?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고정적으로 만들어 두었던 거라서 이렇게 했고, 상황에 따라 다르게는 게임을 하러 간다던가 현장 학습을 간다고 할 때는 저는 간다 간다 노래를 불러서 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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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당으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또 현장 학습 약간 이런 식으로 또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전개에는 약속 노래를 꼭 넣었었는데요. 모든 수업마다 수업하기 전에 약속을 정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속은 꼭꼭 약속해 그 노래를 가지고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이 노래를 이렇게 부르고 유아들과 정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는 정리 노래를 했었는데 이건 제가 좀 불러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나무까지 앉아, 저는 누리반이라고 했었거든요. 누리반 어린이를 기다려요 이렇게 하고, 아 모두 정리를 하고 왔다 약간 이렇게 하니까 되게 마무리로 갈수록 이제 저도 뭔가 이제 한 번씩 정리를 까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심사위원들은 얘가 도입을 하는구나, 전개를 하는구나, 아 얘가 이제 마무리를 하는구나 이렇게 흐름을 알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집중력이 15분이라는 시간 동안 집중력이 잠깐이라도 흐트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노래를 넣어서 나 봐, 나 지금 조건하고 있어, 나 뭐 이렇게 잘하고 있어, 약간 이렇게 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목소리 강약 조절인데요. 저희가 수업을 유치원에 수업을 할 때 똑같은 일정한 톤으로 한다면 유아들이 집중을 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거는 심사위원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서 약속할 땐 얘들아 뭐 이렇게 한다던가 아니면 어떤 거는 조건이나 이렇게 강조되는 그런 게 있다면 목소리를 크게 이렇게 했다가 작게 했다가 이렇게 강약을 조절해서 평가위원들을 집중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조건 티 팍팍 내기인데요. 2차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건으로 점수가 매겨지니까 누가 봐도 저 조건하고 있어요 이렇게 알 정도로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에 나와 있는 그 단어들을 저는 그대로 거의 읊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제가 스터디 했었을 때도 선생님들이 저는 조건, 선생님은 되게 조건을 잘 하신다, 조건이 귀에 쏙쏙 들어와요 이런 피드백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것도 예쁘게 봐주셔서 심사위원들, 평가위원들께서 되게 잘 점수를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저는 수험생일 때 합격하신 선생님 합격 수기에서 꽃은 언제 피느냐의 차이일 뿐 피지 않는 꽃은 없습니다라는 문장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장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다시 한 걸음씩 나아갔고 결국 오늘 이렇게 합격 수기를 쓰는 자리에 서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누군가가 지금의 기다림 속에 시간 속에 있다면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수험 기간을 돌이켜보면 그때의 실패는 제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아직 제 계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모든 꽃이 같은 날에 피지 않듯 모든 사람의 타이밍도 같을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계절이 아닐 뿐 선생님의 꽃은 분명히 피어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아직 배워가는 과정 속에 있지만 먼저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선생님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계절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시고 있을 모든 선생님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모두 끝까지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